어머니가 해녀니까 필요할 때 그저 만들고, 누나도 물질하니까 누나가 또 만들어주고, 그러다가 이걸 잊혀버리지 말기 위해서 이제 전통을 살리재 그렇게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. 테왁망사리는 해녀들이 물건 담는 역할을 하고 있죠. 거기에 엎더정 쉬는 것도 되고. 나 생각엔 이걸 시작하연에 보람 있다고 보여요. 이걸 선전하는 게 되니까. 우리 제품이 홍콩, 미국, 중국, 일본, 캐나다 안 간 데가 없어요. 우리 그거. 아, 그러나 나영 고쳐단 사람들은 다 돌아가셨단 말이에요. 한 사람은 사람이 그 사람도 이제 병원에 있는데, 걔는 이걸 끊지 말기 위해서 나도 이제도록 해보지 하신 나도 벗어 치워버리지. 나가 시작한 거라 그러니까 끝까지 이건 내가 지켜야 된다 해가지고.
이분이 돌아가시면은 이 전통이 연장이 안 되겠다. 사실 이건 전 세계적으로 법환 경로당에서만 만드는 그 물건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그 뭐 육지서나 세계적인 그 영화 촬영하는 데서도 호감을 갖고 왔다 갔다 하는데, 경로당에 딱 들어오면은 의뢰 다 순서하게 따라오면서 화해진지해요. 다 좋게 마음들이 다 따라가는, 다 좋아요.
나도 여동문. <laughs>
같은 회원들이 서로 마음이 하나로 돼가지고 해주는 게 아주 기뻐요.
집에 있으면 심심하고 아무도 얘기할 사람도 없고, 그래 항상 가면 즐겁고 또 자꾸 얘기를 보면서 귀도 즐겁고 또 잠이 있어요 이게.
전통을 이어오면서 새로운 가치, 약간 수정할 건 수정하고 현대인에 맞게끔 조화를 이룬 것도 하나의 우리가 연구할 가치가 있지 않느냐.
전문적인 그 아이디어 선생님을 모셔갖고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우리가 그것대로 잘 만들면 판로도 생기고.
방송에서 많이 내주고 이거를 빨리 저 팔리거럼 <laughs> 참 요청하면 저, 저 팔아만 지면 얼마나 기분 좋아요.
우리 노인네들이기 때문에 언제나 아프면 못하지만 건강에 허락하는 한 언제까지라도.
아프, 아프기 전까지는 앞으로 뭐 일거리를 좀 많이 들어오면서 부지런하게 한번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도 판로가 정도 이루어졌으면 좀.